샬롬 누가복음 2장. 당시의 가이사 아우쿠스토로부터 한 측령이 내려온 세상이 조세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조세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종독으로 있을 때 처음 실시된 것이었더라. 그때 모든 사람이 각기 자기의 고향 성읍으로 조세 등록하러 가니라. 요셉도 갈릴리 나사렛 성읍에서 유대 다윗의 성읍, 즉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가니 이는 그가 다윗 가문의 계열이기 때문이더라. 그가 자기와 정혼한 아내 마리아와 함께 조세 등록하러 갔는데 그녀는 아이로 인하여 배가 불렀더라. 그들이 그곳에 있는 동안 날이 차서 그녀가 해산하게 되었더라. 그리하여 그녀가 자기의 저다들을 나 그를 포대기로 싸서 구유의 누이니 이는 여관에 그들이 들 방이 없었기 때문이라. 그때 그 고울에 목자들이 있었는데 들에서 묵으면서 밤에 양떼를 지키더라. 그런데 보라주의 전사가 그들 위에 임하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니 그들이 몹시 두려워하더라. 그 전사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두려워 말라 보라 이는 내가 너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리이니 이것은 모든 백성을 위한 것이라 이는 오늘 다윗의 성읍에서 너에게 구주가 나셨음이니 그분은 주이신 그리스도시니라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라고 하더라. 그때 갑자기 수많은 하늘의 군사들이 그 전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 위에서는 화평이요, 사람들에게는 호의로다라고 하고 그 전사들이 그들을 떠나 하늘로 간후 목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 일이 일어난 것을 보자 하고 그들이 황급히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그 아기를 보더라. 그들이 이를 보고 나서 천사가 그 아기에 관하여 그들에게 한 말을 널리 알렸더니 목자들이 말한 그런 일에 대해서 들은 모든 사람이 놀라더라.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 속에 간직하고 되새겨 보더라. 목자들은 보고 듣고 본 것이 자기들에게서 말한 것과 같으므로 그 모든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돌리며 돌아갔더라. 그후 아기의 할례를 위한 발일이 되니 그의 이름은 예수라. 하더라. 그 이름은 그가 임태되기 전에 천사에 의하여 그렇게 일컬어진 것이다. 그후 모세의 율법에 따라 그녀의 정결례를 위한 날들이 차니 그들은 아기를 죽게 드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더라. 주의 율법에 기록된 바첫 태생의 남자는 다 죽게 거룩하다고 불리리라고 한 것과 같으니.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재물을 드리는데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더라 그런데 보라 에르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의롭고 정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더라 그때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셨고 성령께서 그에게 계시로 알게 해주셨으니 이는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는 것이라 그가 성령에 의하여 성전으로 들어오는데 그때 그 부모가 아기 예수를 데려오니 율법의 관례대로 그에게 행하고자 함이더라 그때 시몬이 자기 두 팔로 그를 안고 하나님을 송축하며 말하기를 주여 주의 말씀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가게 하옵소서 이는 내 눈으로 주의 구원을 보았기 때문이니이다. 이 구원은 모든 백성 앞에 예배하신 것이며 이방인들에게 비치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옵니다. 하니 요셉과 주의 모친이 그 아기에 관한 것을 듣고 이상이 여기더라. 또 시몬이 그들을 축복하고 주의 모친 마리아에게 말하기를 보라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사람의 배망과 흥성을 위하여, 또 비방받을 표적을 위하여 세워졌으니, 정령 칼이 또네 자신의 혼을 찌름같이 되어 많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이 드러나게 되리라고 하더라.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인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가 있었는데 나이가 매우 많더라. 그녀가 결혼하여 7년을 남편과 함께 살았고 과부가 된지약 84년이 되었으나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 금식과 기도로서 하나님을 섬기더라. 마침 같은 시간에 그녀가 와서 주께 감사를 드리고 에루살렘에서 구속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그 아기에 관하여 말하더라. 그들이 주의 율법에 따라 모든 것을 마친 후 그들의 성읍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오니라. 아기가 자람의영 안에서 강건해지고 지혜로 충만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해마다 6월절이면 그의 부모가 에루살렘에 가더라. 그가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그 명절의 관례에 따라 에루살렘에 올라갔다가 그 절기가 끝나서 돌아올 때 아이 예수께서는 에루살렘에 머물렀으나 요셉과 주의 모친는 그것을 모르더라. 그들은 그가 동행자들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길을 갔다가 친척들과 아는 사람들 중에서 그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자 다시 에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를 찾으니라. 3일 후에 성전에서 그를 찾았는데 그가 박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에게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시더라. 그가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그의 종명과 답변에 놀라더라. 그들이 그를 보고 깜짝 놀라며 그의 모친이 크게 말하기를 아들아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걱정하며 너를 찾았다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나의 아버지의 일을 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라고 하더라. 그러나 그들은 주께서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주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가 나사렛에 오셔서 그들에게 순종하시더라. 그러나 주의 모친은 이 모든 말을 자기 마음속에 간직하더라. 예수 께 서는 지혜 와 기가, 자 라고 하나님 과 사람 의 총애 속 에서 자라 가시 더라. 아멘.